이게 되네.
옛날 옛적 어느 평화로운 오픈패스의 오후, 정원도 수석은 스레드를 보며 농땡이를 피고 있었는데 정원도 수석은 생각했어요. 아, 큰일 났다. 이러다가 내 직업이 없어지면 어떡하지? 정말 상상만으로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면 내 기술이 쓸데 없어지면 어떡하지? 어떡하긴 뭘 어떡합니까? 매번 그렇지만 일단 한번 만들어 봐야지요.
움직이는 이모티콘.
아,
인데 이제 이 퍼스널한 얘기인데 제 와이프 이번 생일을 제대로 못 챙겨서 와이프를 이제 제가 가끔씩 그리거든요, 이렇게.
네. <laughs>
그래서 그거를 이제 와이프로 움직이는 이모지를 만들어 보자.
아, 네네. 아, 네, 그죠.
캐릭터 일관성. 근데 이제 미드저니는 캐릭터 일관성이 좀 잡히나요?
어, 완벽히 잡힌다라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지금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.
네네.
결국은 씨알이에프에 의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네네.
이제 여기 미드저니 와서부터는 칠, 칠이 된 순간부터 여기 Omni Reference라는 게 있어요.
음. 네.
그럼 요 친구를 넣으면은 여기에 최대한 요 캐릭터에 흡사하게 좀 가, 가는 게 그게 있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지금 이게 그래서 이제 다시 원본 이미지, 이미지 프롬프트 넣고 hello.
네. 음.
여기는 이제 입력할 필요가 다 없는 거죠. 여기 프롬프트 대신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.
네네네.
그래서 처음 쓰신 분들은 무조건 사실은 웹이 더 편하실 거예요. 원본은 요 친구고 인물은 얘를 넣었어요.
음.
그러니까 참고해달라고 하는 애는 뭔가 지금 중각 정도 나오고 있는데 거진 비슷하게 나오네요.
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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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
그래서 요 Omni라는 걸 쓰면은 본인이 원하는 캐릭터성은 좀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.
어. 음.
요거랑 개인적으로는 제미나이로 최근에 요게 이제 제미나이 그때 한창 나노 바나나 나오고 했었던 건데 별거 아니에요.
네네. 네네. 네네.
그냥 이 이미지 구글에 있는 오징어 <laughs> 이미지를 넣고 이걸 입체 피규어로 한창 하는 게 유행하더라고요.
네네. 어.
그래서 이미지 쓰리디 입체로 만들어줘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줬어요.
네네.
여기까지 너무 많은 분들이 해보셨을 거예요.
네.
해볼 건데 그냥 꺼기 전에 이거 이미지 반측면 그려줘 하니까 이런 식으로 또 생성해 주더라고요.
음. 아.
이렇게 해서 방금 말씀하셨던 게 이제 아내분에 대한 일관성 캐릭터였잖아요.
네네.
그런 부분에서 이미지적으로 만들 거면 이 친구도 괜찮지 않을까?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단 저는 Kling 에이아이하고 구글 제미나이, 이 미드저니 세 가지 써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은 제미나이에다가 넣어볼게요. 이미지, 저희 와이프 사진을 투입해주고 한글도 좀 된다고 하니까 얼추 비슷하게 나왔는데 그렇게 마음에 들긴 안 나왔습니다. 이거는 그냥 쓰리디 캐릭터가 아니죠. 이건 양파쿵야 같은 느낌인데, 다시 이렇게 올리고 다시 한번.
가만 놔두면 다 해결돼.
아, 이 누구지? 나이 드니까 이제 이름이 생각 안 나네. 지은 책임님. 그, 그 사람 누구죠? 크리스마스의 악몽. 팀버튼, 팀버튼. 감사합니다. 그래도 저번 시간보다는 조금 덜 헤매는 것 같아서 좋다. 그치? <laughs> 외려 미드저니에서 해볼까 이걸? 미드저니에서 투디를 쓰리디로 바꿔주고 이런 것들도 돼요?
그 시도는 안 해봤는데, 네.
시도는 안 해보셨죠? 그래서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.
어?
완전 다르게 나오는데, 어, 어, 심지어 한 명은 아저씨인데, 어, 두 명이, 아, 세 명, 어, 네 명 다 아저씨인데?
다른 캐릭터가 돼버리긴 하는데
다시 뭔가 내가 실수한 것 같아.
스타일 레퍼런스를
아, 스타일 레퍼런스를 얘로 정-, 지정하라고요?
네,
아, 스타일 레퍼런스는 얘를 어떤 스타일로 바꿔줄 건가 이거를 정하는 거죠.
맞습니다.
좋았어. 그러면 비슷한 거 뭐 있지? 애니메이션 중에 그 식빵 아저씨 나오는 거 뭐지? 브레이가 있어. 요런, 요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는데. 자, 봅시다. 실제로 이렇게 생기긴 했거든요, 약간. 근데 완벽하게 느낌이 안 산다. 자, 클링 같은 경우는 그래서 똑같이, 똑같이 만들어 봅시다. 간단하게 하는 건 제가 봤을 때 제미나이 승. 아니, <laughs> 동글동글 하라고 이렇게 몸까지 빵빵하게 만들면, 자, 그러면 동글동글을 빼고 캐릭터의 비율이나 체형 변화는 없었으면 좋겠어. 오! 오!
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어, 이 성공. 자, 일단 정해졌어요. 미드저니는 너무 창의적이에요. 친구랑 같이 일한다고 하면 제가 이거 이렇게 해줘 했을 때 아, 이게 더 낫지 않으세요? 해가지고 막 본인이 뭘 붙여서 오는 타입이에요. 그러니까 한번 네 알아서 해봐 라고 시켜봤을 때는 되게 잘하는 친구인데 그대로 해달라 할 때는 참 힘들어한다. 제미나이가 엄청나게 발전을 했다. 이제 제가 딱 생각하는 딱 그거였는데, 근데 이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얻어 걸린 것도 좀 있다고 생각해요. 이것도 가능한가? 자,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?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나왔다, 예상대로 안 나왔다 그러면 저는 그냥 뼈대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다 어? 얼추 나오네? 하지만 어, 이렇게 나왔죠. 이게 약간 아쉽네요. 이게 되면은 근데 이게 안 됐거든요. 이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아이고 아이고, 이게 계속 이런 게 이런 게 제일 이걸 눈썹으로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어, 잘 나오네. 아, 야, 이게 되는구나. 그리고 제가 하나를 더 시도를 해보려고 하는데, 그림을 제가 스케치를 그려서 이런 포즈로 바꿔줘 라고 했을 때 제미나이가 알아듣는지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한번 봅시다. 오, 이게 되네. 미드저니하고 클링 이렇게 두 개에서 한번 해볼게요. 루프 대기하고 옷을 놓고 써볼게요. 벌써부터, 벌써부터 뭔가 어, 불안한데 이거? 어, 나왔다. 한번 볼까요? 어? 에? 어? 이 몹쓸 미드저니의 창의력, 사람이 아니고 약간 개구리 같이 되어버렸는데 이거 오우야. 오, 잠깐 혀가 끊기죠? 똑같은 거를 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이거 먼저 볼까요? 아이고, 이 또 갑자기 노래를 부르지? 한국말로 그냥 써볼게요. 하, 이게 다, 이게 다 돈인데. 아, 만들어진 건 봅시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공포 영화가 됐죠? 오, 아이고. 아니, 남의 와이프를 이렇게 좀비로 만들면 이거.
얘가 하, 복잡한 모션을 수행을 못하는 것 같아. 요게 제일 맞다. 캐릭터가 급한 듯. 오, 이건 아주 이 뒤에 있는 거 못 쓰겠다. 여기까지는 쓰겠네. 이 십 초를 다 쓸 수가 없고, 쓰려면은 얼마, 그러니까 딱 요 앞까지만 딱 삼 초까지. 니랑 닮긴 닮았어?
응.
너 만약에 이거 이모티콘 너 쓰라 그러면 쓸 것 같아?
난 당연히 안 쓰지.
<laughs> 더, 더 짤똥 귀여워야 돼?
응.
알겠어. 네, 수정을 해봐야겠죠? 머리 부분은 그대로 남겨도 될 것 같아. 오케이. 에? 에? 변한 게 없는 것 같은데? 팔, 다리가 짧아지지 않았어. 지금보다 두 배는 더 짧게. 어, 죄송하다며. 바뀌는 게 없어. 얘 혹시 아직 수정 기능이 없나? 그렇다면 수동 수정.
Let's go.
네, 그래서 노가다를 마무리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원래 있던 요 크기의 캐릭터를 이렇게 줄였어요. 그럼 이제부터 에이아이 노가다를, 와, 진짜 이걸 또 해야 돼. 와, 그래서 에이아이 노가다까지 끝났습니다. 자, 그래서 결과물을 한번 보시면,
팔다리가 짧으니까 훨씬 귀엽네.
이거는 쓰라면 쓸 것 같아.
쓸 것 같은데? 근데 뭔가 요즘 사람들은 다들 긴장돼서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또릿또릿한 애보다는 뭔가 망충.
음.
어, 인기 있는 애들 다 어떻게 생겼어? 좀 망충. 이렇게 생겼지.
어.
낙서가 더 낫지. 쓰리디가 망충하기가 쉽지가 않다고. 뭐랄까? 빈틈! 빈틈이 있어야 되는 거야, 빈틈이.
그럼 이번 시간에도 시간, 비용을 알려드립니다. 총 제작 시간 여섯 시간, 총 비용 약 오만 이천 원 정도. 자, 결론적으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데는 제미나이가, 움직임을 주는 데는 클링이 사용되었고요. 근데 이건 계속 바뀔 거예요. 그 하루아침에도 계속 새로운 뉴스가 나오니까요. 저 쓰리디 전혀 할 줄 몰랐거든요. 에이아이를 통해서 쓰리디 캐릭터를 만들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충격이고요. 그럼에도 중요한 건 우리가 무언가 만들 수 있다는 것과 무언가를 보고 싶다는 건 완전 다른 얘기거든요. 사람이 만든 정성적인 부분을 우리가 간과할 수가 없다. 그 결과물에 디자이너의 스킬이 더해져야 되고 그 차이를 소비자는 정말 귀신같이 알아챈다. 저도 이렇게 고생해서 와이프 이모지를 만들었는데 와이프는 사실 제가 종이에 자기 얼굴 낙서한 걸 더 좋아하거든요. 앞으로 에이아이를 어디에 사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에도 새로운 주제로 실제로 만드는 과정을 가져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